저는 전주에서 카페를 운영하고 있어요. 저는 전주에서 카페를 운영하고 있어요. 오픈한 지 5년, 이젠 자리를 잡았습니다. 인스타에서도 꽤 유명해졌죠. 그런데 이상하게 결혼하고 나서 매출이 급락했어요. 남편 때문이냐고요? 남편은 디저트 가게를 운영 중인데 제 가게 디저트들 다 남편 작품이에요. 그러면 원인이 뭐냐고요? 바로 시어머니입니다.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이야기가 계속됩니다.
어머니는 매일 오세요. 친구며 모임 멤버며 며느리 카페야 자랑하면서 들르시죠. 문제는 한번 앉으시면 기본 1시간. 감성 카페 분위기에 시끌벅적 어르신 테이블, 손님은 금세 떠납니다. 그리고 일행의 한마디. 여기 조용해서 좋네. 그러자 어머님은 소개 좀 많이 시켜줘.
구독과 좋아요 누르면 테이크아웃 하실 거예요.